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캐시 파텔, 미국의 FBI 국장이죠. 캐시 파텔이 2020년 미국 대선에 중국의 개입을 확인하고 이를 미국 상원에 보고하고 수사 개시를 선언하였다고 합니다. 수사 선언이라고 하지만 이미 수사는 상당수 진척이 됐고 발표만 남았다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선거 부정은 미국에도 관여가 됐지만 한국의 부정선거에 더욱 깊숙하게 개입이 됐고 부정선거의 전진기지인 A웹이죠. 인천 연수구에 있죠. 인천 연수구 송도에 있죠. A웹이 인천 송도에 있고요. A웹이 남미와 아프리카 부정선거 전진기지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미국 대선에서도 대한항공을 이용해 가짜 투표지를 대량으로 애리조나로 밀반출한 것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특히 돌아오는 26일은 워싱턴 내셔널 클럽에서 이번 대선 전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돌아간 국제선거감시단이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이 제시될 것이고 이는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의 상원, 하원, 양원과 세계 각국과 언론사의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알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25일부터는 뉴욕의 맨하탄 타임스퀘어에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에 대한 대규모 전광판이 뜨기도 한답니다. 더군다나 국내에서는 2030 청년들이 깨어나 부정선거 집회를 주도하고 온라인에서도 맹활약 중입니다. 상황이 이럴진데 부정선거 세력의 한 축인 대한민국의 언론들은 아직도 우물안 개구리에 머물러 있고 국민들을 세뇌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제적인 연대에 의한 부정선거 진실 찾기는 부정선거 세력과 이재명에게는 벙커 버스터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26일 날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증거가 공개되면 세계적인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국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락할 수밖에 없죠. 예, 정말 이번 기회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의 진실을 규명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